안녕하세요. 작은 새와 함께하는 로마서를 끝내는 중학교 영어 로마서 9장 32절입니다. 31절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But Israel, who pursued a law of righteousness, has not attained it. 하지만 이스라엘, 의의 법을 따랐던, 추구했던 이스라엘은 그것을 얻지 못하였다. Why not? Because they pursued it not by faith, but as if it were by works. They stumbled over the stumbling stone. 왜 그렇지 않습니까? 왜 의를 얻지 못했습니까? 왜냐하면 그들이 그 의의 율법을 믿음으로 쫓지 않았기 때문이다. 믿음으로 쫓지 않고 마치 그것이 행위로 되는 것처럼 그렇게 쫓았기 때문이다. 자기네들이 뭔가 열심히 하면, 율법을 외적으로 지키면 얻을 수 있다라고 생각했지 하나님께 나아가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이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죠. They stumbled. 그들은 넘어지게 하는 돌 위에서 넘어졌다. New Living Translation. Why not? Because they were trying to get right with God by keeping the law instead of by trusting in Him. They stumbled over the great rock in their path. 왜 그렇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그들이 그분을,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전적으로 맡기지 않음으로써가 아니라 그 대신에 율법을 지킴으로써 하나님과 옳게 되려고 노력했기 때문이다. 그들은 그들의 길에 있는 큰 바위 위에 넘어진 것이다. 하나님께서 아브람을 부르셨죠. 온 인류가 타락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노아 때 다 심판을 하셨는데 그 이후에도 정신을 못 차리고 바벨탑을 쌓고 그래서 또 언어를 흩으셨지만 여전히 그들 가운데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이대로 두면은 또 제2의 홍수가 필요하고 제2의 심판이 필요한 상황이고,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걸 원하지 않으셨죠. 그래서 아브람을 부르셨어요. 그래서 아브람 보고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지키라고 하신 게 아니라 그분을 믿게 하셨죠. 계속해서 아브람을 훈련시키시면서 오로지 하나님만 신뢰하게끔, 오로지 하나님만 의지하게끔 그렇게 아브람을 인도하셨죠. 그래서 나중에 아브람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그의 믿음을 그의 의로 하나님께서 정하셨죠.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라는 민족을 그런 식으로 얻으셨는데 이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나아가지 않고 그냥 형식적으로 율법을 지키려고 노력하니까 안 되는 거죠. 율법을 주신 이유는 물론 율법을 지켜야 되지만 율법을 통해서 우리 인간이, 우리 사람이 얼마나 죄가 있는, 죄의 본성으로 가득해 있는지 그것을 보여주기 위함이셨죠. 네, 그래서 이 율법은 거룩하고, 예, 의로운 것이지만 그것을 행위로서 얻으려고 했기 때문에 그들은 실패하게 되었습니다. English Standard Version입니다. Why? Because they did not pursue it by faith, but as if it were based on works. They have stumbled over the stumbling stone. 왜 그렇지 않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왜냐하면 그들이 그것을 믿음으로 쫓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렇지 않고 마치 그 행위에 근거한 것처럼 그렇게 했기 때문이죠. 그들은 넘어지게 하는 돌 위에서 넘어진 것입니다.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Why not? Because their pursuit was not by faith, but as if it were by works. They stumbled over the stumbling stone. King James입니다. Wherefore? Because they sought it not by faith, but as it were by the works of the law. For they stumbled at the stumbling stone. New American Standard입니다. Why? Because they did not pursue it by faith, but as though they could by works. They stumbled over the stumbling stone. As though, as if 같은 말이죠. 마치 뭐뭇인 것처럼. 네. 그렇습니다. 관련 구절 하나 볼까요? 자, 베드로전서 2장 6절입니다. For it stands in Scripture. 그것이 성경에 서 있다. 유효하다라는 거죠. See, I lay in Zion a stone, a chosen and precious cornerstone, and the one who believes in him will never be put to shame. 봐라, 내가 시온에 돌을 하나를 놓았는데 그것은 아주 돌을 놓는데, 말이 잘 안 나오네요. 돌을 놓았는데 과거는 아니죠. 현재형입니다. 돌을 지금 놓았다는 얘기인 거죠. 그 돌은 그 chosen, 선택되고 귀한 그런 모퉁이 돌이고, 그리고 그분을 믿는 자, 누구죠? 예수 그리스도시죠. 그분을 믿는 자는 결코 수치를 당하지 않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율법이 할 수 없는 것을, 사람이 연약하고 사람에게 죄가 있음으로 해서 율법이 할 수 없는 그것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게 하셨죠. 그 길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분을 믿는다는 것은 그분과 하나가 된다는 것이에요. 그분이 좋아하는 것을 우리가 좋아하고 그분이 싫어하는 걸 우리가 거부하고, 그것이 그분을 믿는다는 거죠. 그분과 인격적으로 하나가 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거기에 구원이 있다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 행위로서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하려고 한다면 결국 그의 행위로 망하게 될 것입니다. 아멘.